자, 2참수와 1참수가 존재. 그래서 2참수에서는 축의 방정식이 중요하니까 먼저 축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얘는 축이 x는 1이죠. 그래서 교점이 AB라고 나와 있는데 얘가 삼각형 DAC를 만들었을 때 정삼각형이다 라고 나와 있잖아. 그러면은 AB의 기울기가 바로 루트 3이구나 라는 게 나온 거야. 왜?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각도가 60도잖아. 60도니까 기울기는 루트 3이 나온 거지. 그러면 A가 바로 루트 3이었구나 라는 게 나온 거야. 거기에 A와 C는 당연히 X축과 평행하니까 얘는 축 X는 1에 대해서 대칭이 될 거야. X는 1에 대해서. 그러면 A의 X좌표가 1 빼기 루트 3이니까 C의 좌표는 1 더하기 루트 3이 됐던 거지. 아, 그러면 P가 1 더하기 루트 3이구나. 따라서 P제곱 빼기 2A는 P제곱하면 1 더하기 루트 3의 제곱 빼기 2 루트 3. 그래서 4 더하기 2 루트 3 빼기 2 루트 3을 해서 얘는 4다. 이렇게 나온 거죠.